홍다통통. 해님과 달님.
이봐 아주머니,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떡이요? 예, 여기 떡이에요. 제발 살려주세요. 집에 우리 아이들이 있어요.
자, 엄마 손이잖니. 어서 열어라.
아니야, 엄마 손이 아니야.
이놈들 빨리 문 안 열어? 문 부숴버린다.
안녕, 홍다통통 친구들. 오늘은 나랑 루루가 즐겁게 이야기를 들려줄 거야. 맞아, 친구들. 오늘은 말이야, 나랑 베베가 우리 친구들에게 직접 이야기를 들려줄 거야. 맞죠, 홍다통통? 네, 맞아요. 오늘은 무서운 호랑이가 나온 그 이야기, 해님과 달님을 우리 루루와 베베가 주인공이 되어서 읽어줄 거예요. 호랑이가 나온다고 너무 무서워하지는 마. 그럼 우리가 재미있게 들려줄게. 그럼 친구들, 우리 루루와 베베가 들려주는 해님과 달님 이야기 들을 준비 되었죠? 자, 지금부터 시작! 옛날 옛날에 깊은 산골에 사이좋은 오누이와 엄마가 살고 있었어요. 엄마는 떡을 장에 내다 파는 일을 하였죠. 어느 날과 다름없이 엄마가 장에 다녀오겠다며 길을 나섰습니다. 얘들아, 문 꼭 잘 잠그고 있어야 돼. 낯선 사람이 오면? 낯선 사람이 오면 문을 열어주면 안 되죠. 엄마가 오시면 그때 오시라고 해야 돼요. 그래, 집 잘 지키고 있어. 엄마 금방 다녀올게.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그렇게 엄마는 떡 바구니를 머리에 이고 길을 떠났습니다. 떡 사세요. 떡 사세요. 그런데 이때 산속에서 무서운 호랑이를 만나고 말았어요.
이봐 아주머니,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떡이요? 예, 여기 떡이에요. 제발 살려주세요. 집에 우리 아이들이 있어요. 엄마는 그렇게 가진 떡을 얼른 내어주며 겨우겨우 길을 갔어요. 하지만 호랑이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죠.
맛있다. 하지만 더 먹고 싶은데. 아흠.
아이고, 깜짝아.
아줌마, 떡 하나만 더 주면 안 잡아먹지.
예, 여기요. 그렇게 엄마는 계속 계속 쫓아오는 호랑이에게 떡을 주며 달래고 또 달랬어요.
아, 맛있구만. 하나 더 먹고 싶은데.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이제는 떡이 없어요. 제가 떡 다 드렸잖아요.
뭐? 떡이 없어? 아, 하지만 더 먹고 싶은데.
아이고, 아이고.
어흥!
아, 무서워. 조용히 해, 베베. 아직 이야기 안 끝났어. 그래서 어떻게 됐어? 호랑이는 배를 두드리며 중얼거렸어.
이제 그 오누이도 잡아먹어야겠다. 저 언덕 너머 저 집이랬지. <laughs>
그렇게 호랑이는 성큼성큼 오누이가 있는 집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요?
얘들아, 엄마란다. 문 열어라.
엄마다! 엄마 왔어! 잠깐! 목소리가 이상해. 엄마 목소린 이렇게 굵지 않아. 그때 오빠 베베는 머리를 썼습니다. 우리 엄마가 맞다면 손을 내밀어 보세요. 그래서 호랑이는 손을 문틈에 내밀며 말했어요.
자, 엄마 손이잖니. 어서 열어라.
아니야, 엄마 손이 아니야.
이놈들 빨리 문 안 열어? 문 부숴버린다.
으아, 어떡해. 오빠, 우리 빨리 뒷문으로 도망가자. 빨리. 오누이는 허둥지둥 달려나와 큰 나무에 올라갔어요.
<laughs> 숨어봤자 내 손바닥 아니야. 어디 숨었는지 다 아니까.
어떡해, 호랑이가 나무를 흔들어. 떨어지겠어. 걱정 마. 나무에 참기름을 발라두면 돼. 오누이는 호랑이가 나무에 올라갈 궁리를 하는 틈에 몰래 나무 줄기에 참기름을 발라 미끄럽게 만들었어요.
아, 나한텐 발톱이 있었지. 이놈들 잡히기만 해봐. 으쌰. 아, 어?
호랑이는 나무를 오르려다 미끄러져 콩 하고 떨어졌어요.
아이고 허리야. 어느 틈에 참기름을.
휴, 다행이다. 하지만 저 호랑이 포기 안 할 거야. 오빠, 우리 그럼 빨리 소원을 빌자. 하늘님한테 빌어볼까? 하늘님, 제발 우리를 도와주세요. 줄을 내려주세요.
그러자 하늘에서 황금빛 줄이 내려왔어요. 오누이는 서둘러 황금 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그때 호랑이 역시 오누이를 쫓아가게 해달라고 서둘러 빌었어요.
하늘님, 나도 빨리 줄 좀 줘요. 저 오누이들을 잡으러 가야 돼요.
그때 호랑이에게도 줄 하나가 내려왔죠. 호랑이는 덥석 그 줄을 잡았습니다.
<laughs> 이 녀석들 아주 두고 보자. 어? 뭐야? 이 줄?
호랑이에게 내려온 줄은 썩은 동아줄이었어요. 결국 호랑이는 줄이 끊어져 땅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어! 안 돼! 아!
오누이는 튼튼한 동아줄에 매달려 떨어지는 호랑이를 바라봤어요. 휴, 이제 진짜 안전해. 응, 다행이야. 더 이상 쫓아오지 못할 거야. 그 후 오누이는 하늘로 올라가 해와 달이 되었답니다. 나는 따뜻한 햇님이 되어 세상을 비출게. 나는 고운 달님이 되어 밤을 밝혀줄래. 그렇게 오누이는 서로를 지켜주며 언제나 하늘에서 사람들을 비춰주었답니다. 친구들, 위험할 땐 침착하게 지혜를 써야 돼요. 그리고 낯선 목소리나 모르는 사람한테 문을 열어주는 건 너무 위험한 행동이에요. 맞아요. 우리 홍다통통 친구들, 루루와 베베가 말해준 간단한 교훈을 꼭 새겨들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루루와 베베가 들려주는 전래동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그럼 우리 친구들 모두들 잘 자요.